아버지로부터? 어, 그렇지. 하나가 정답이야. 아, 아버지가 기뻐하시잖아. 또 아버지로부터 인정받잖아. 그래서 우리는 일을 한다 이 소리야. 그렇지? 지금 당장 받는 그런 거는 없지만 나중에 아버지로부터 뭐 받아? 내가 집에서 열심히 일하면 나중에 뭘 받느냐고. 지금 당장 월급 이런 거는 안 받지만 나중에 뭐 받지? 아버지로부터? 아주 간단하게 생각해. <laughs> 전부가 뭐 받아? 아버지가 지금 당장 나한테 주어지는 건 없지만 나중에는 아버지가 힌트를 준다면 나이 먹고
어, 선물,
그 선물, 무슨 선물?
재산.
그렇지. 그거야, 그거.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면, 아버지 기쁘시게 하면 우리는 지금 당장 없지만 아버지의 상속을 받는 자가 돼요. 할렐루야. 그래서 성경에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. 로마서 오 장 삼 절에 보니까 우리의 환난 중에 기뻐하노니, 이런 말씀이 있어. 이런 자는 이제 영원한 평강이 있다 이거야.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 이제 종의 신앙을 가졌느냐, 아니면 일꾼의 신앙을 가졌느냐, 아니면 아들의 신앙을 가졌느냐, 이게 중요해. 우리가 <laughs> 교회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, 아유, 그 많잖아, 그 많은 사람들이. 그런데 교회를 다니는데 종의 신앙이냐, 일꾼의 신앙이냐, 아들의 신앙이냐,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. 근데 많은 사람들, 여기 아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뭐 여러 사람들이 나와. 바울도 나오고 뭐, 어? 또 저, 뭐, 음, 누구지 나오지? 바울도 나오고 데마라는 사람도 나오고 또, 예? 누가라는 사람도 나오고 마가라는 사람도 나오고 디모데로 가는 사람도 나와. 그런데 그 사람들 다 얘가 열거하기 하면 니들 설교 또 길다고 뭐라고 그럴 테고, 한 사람만 할게. 바울. 바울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? 그는 작은 예수님이라고 그래. 작은 예수라고 할 정도야. 그렇게 어? 그 사람은 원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야. 그 사람은. 그랬고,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? 우리 지금 말하면 하버드 대학 나왔고 법과 법, 법도 좀 공부한 사람이고, 바리새인 중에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 옛날에 양반 상놈이 있었잖아. 그 양반 중에서 최고의 양반이야. 인도 같은 데 가면은 네 가지 계급의 사람이 있다고. 그건 일, 일 등 계급이야. 우리는 여기 미국의 한 시민권자고, 어? 미국의 시민권자고 하버드 대학을 나왔고 아주 똑똑하, 버, 똑똑하게 이름 말할 수 없고 말을 너무 잘하는 사람이야. 그런데 그 사람은 볼품은 없어. 이 사람은 하나님 믿는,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데 앞장서서 어, 핍박하고 막 이랬던 사람인데 그가 다메섹이라는 곳에서 예수를 만나고 예수님 만나고 나서 변화됐는데 어떻게 변화됐느냐? 그는 예수 믿는 예수를 전한다는 것 때문에 감옥에 갇히고 사십에 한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고 굶주리고 배고프고 그 목사님은 저기 거기에 가보지는 못했는데 갔다 온 사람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감옥이 아주 지하에 숨도 쉴 수 없는 그런 지하에 깊이 깊이 들어가서 그리는 그, 그 감옥에서도 또 찾고 다 이렇게 다 채우고 주리고 목마르고 말도 못하는 고생을 했어. 근데 그는 끝까지 복음을 지켰어. 신앙을 지켰어. 그의 보상은 뭐였느냐? 결국은 순교예요, 순교. 그러나 먼 훗날 그는 하나님의 보좌에 간다는 확신이 있었어요. 그는 육십육 세에 순교를 했어요. 삼십사 년 동안 충성을 했고 진짜로 죽은 자처럼 얼마나 겸손한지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그렇게 고백을 해요. 그 일일이 그 열거할 수가 없어. 너무너무 너무나도 훌륭한 신앙이에요. 우리는 교회를 다녀도 이런 올바른 신앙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응? 우리 어떻게 참 보면 천복이나 하나나 우리 만용이가 이 자리에 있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는 이 자체만으로도 캡틴이야. 진짜 너무너무 훌륭해. 그런데